안녕하세요. 산강뜰입니다. 야외에서만 촬영을 하다가 오늘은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관련해서 요즘 제게 놀랄 만한 일이 생겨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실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열세 달 만에 겨우겨우 어, 구독자 수 천 명이 되더니 불과 사 일 지나서 다시 천 명이 늘어나 이천 명으로 구독자 수가 폭증한 아, 사연을 조금 소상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첫 영상을 올린 것은 작년, 재작년 이천십팔 년이죠. 어, 십이월 이십일쯤, 아, 사실 뭐 연습 삼아서 한번, 어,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 이후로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쯤 이제 영상이 올라갔는데요. 그때는 사실은 뭐 좋아요랄지 구독자 수가 어쩌고 어쨌다느니, 뭐 특히 뭐 수익이 어쨌다느니 그런 것은 제가 전혀 깊이 알지를 그 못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일월 한 십일쯤 아마 그 경이나 될 거예요. 우리 뜨리, 진돗개 우리 뜨리를 그 입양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입양한 그 과정의 영상을 아주 짧게 해서 올렸는데, 그거 이름이 진돗개 흑구뜰 입양하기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어요. 아니 그런데 이걸 올렸더니 뭔가 좀 다르더라고요. 이제 그 찾아와서 보시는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고, 그때 봐보니까 막 구독자 수가 어, 그 당시에는 좀 많이 늘어, 느는 그런 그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렇게 되니까 제 입장에서는 아, 이거 유튜브 별거 아니구만, 어? 이거 수 늘어나는 거 금방 늘어나겠는데, 이렇게 하면서, 어, 쉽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효라고 할까요? 그 약효가 떨어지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양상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찾아주는 사람도 없고 자연스럽게 구독자 수도 늘지도 않고 좋아요도 거의 없고, 이런 일이 이제 계속 지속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맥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유월 달부터는 맥 빠져서 이제 올리는 영상 수가 점점 이제 줄기 시작하다가 급기야 팔월이 되니까 딱 하나 올렸더라고요.
그 올린 그 영상의 제목이 풀과의 전쟁, 이길 수 없는 게임. 지금도 이, 이 영상의 현재 조회수는 한 사백이십 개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마 이때 구독자 수가 삼백 명 내외였을 겁니다. 작년 여름이 지나고 이제 가을이 왔습니다. 제가 정원을 갖고 가면서 작년 그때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정원을 갖고 와야 될 때라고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고 미니 굴삭기도 사가지고 왔고요. 그러면서, 어, 유튜브 영상도 조금 더, 어, 그 노력해서 더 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보니까 자연스레 정원 가꾸기에 대한 내용의 영상을 몇 편을 올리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그 영상 속에 에, 그 애청자님들 혹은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뜨리에 대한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왜 뜨리가 안 올라오냐, 이제 이런 류의 그 댓글들이 올려 있어서, 어, 십일월 십칠일 날이었는데 진돗개 흑구뜰 입양 후 첫 생일, 이 영상을 이제 제가 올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좀 잠잠했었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또 채널이 좀 그 달라지는 거예요. 뭔가 좀, 좀 왁자지껄한, 응? 어, 뭔가 이렇게 그 생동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조회수도 만 명이 이렇게 넘어서고요. 지금은 아마 한 이만, 삼만쯤 될 거예요. 십이월쯤 이렇게 되니까, 아, 하루에 구독자 수가 한 세 명에서 다섯 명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초창기 같으면요, 그 생각도 못할 일이에요. 그렇게 많이 안 늘거든요. 한번 그렇게 이제 늘었었고요. 근데 하루에 세 명, 다섯 명 이렇게 늘어나니까 제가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뭐랄까요? 표현이 좀 그런데요. 뭐 결정적인 한방? 아, 이런 게 생각지도 않았는데 찾아온 거예요. 그게 이제 뭐냐면 일월 십육일 날 진돗개 충성심, 주인이 다쳤을 때 진돗개가 보인 행동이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게 한 이 주인가 정도 지나니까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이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그 컴퓨터 들어가서 어, 조회수를 이렇게 봤더니 이십팔만이 넘고 있더라고요. 구독자 수가 한번 늘어나기 시작하니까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더라고요. 마치 밀물이 이렇게 쏟아져 들어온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어, 받았습니다. 이월 십구일, 어, 그러니까 지난주죠. 불과 며칠 전입니다. 이월 십구일에 천 명이 돌파가 됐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어제죠, 어제. 그러니까 이십삼일 일요일이거든요. 며칠 지났냐 그러면 뭐 한 삼 일 반 이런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또 천 명이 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천 명이 넘었단 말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곱 시 오십 분 이렇게 봐보니까 이천팔십구 명이 되었더라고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번에 제 채널의 그 구독자 수가 뭐 이천 명으로 이렇게 폭증이 되면서 느낀 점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 구독자 수가 지금 천 명이 잘 안 되어서 고민하고 계시는, 어, 그런 분들에게 다소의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 바람으로 이런 얘기를 드려봅니다. 어, 첫째로는요, 역시 이 영상을 꾸준히 올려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년 뭐 유월, 팔월 때, 아, 이게 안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접어버렸다 그러면은, 어, 지금 이런 상황을 제가 맞이할 수가, 어, 없었겠죠. 꾸준하게, 예, 덤덤하게 일주일에 최소한 한 개 혹은 두 개 정도씩 이렇게 올리다 보면, 어, 구독자 수가 아, 급격히 늘어나는 어떤 그 영상이 있을 거다라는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느낀 것은요, 역시 그 애청자들이 많이 봐주는 영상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그런 소재거리가 좋은 거구나 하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어, 이곳에다가 자작나무 숲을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작나무에 대한 그런 그 몇 편의 영상을 올렸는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 주지 않습니다. 반면에 우리 진, 어, 진돗개 뜨리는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예뻐해 주시더라고요. 관심도 많이 예, 가져주시고요. 그게 이제 그 두 가지, 나무냐, 뭐 동물이냐, 이런 차이인데요. 어, 동물 쪽에 더 많은 관심을 이렇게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구독자 수만 생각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이쪽 그 동물 쪽에다가 조금 더, 어, 무게중심을, 어, 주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어, 이번을 통해서 제가, 아, 느낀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어, 우리는 유튜버잖아요. 그러면 카메라를, 어, 이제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제 생각에는 그 카메라를 늘상 가까이 이렇게 갖고 있는 게 좋겠다. 아, 그러다 보면은 행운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더라. 어, 요런 그 생각을 이번 기회에 하게 됐거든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지난번에 그 미니 굴삭기로 통나무를 이렇게 운반하는 제가 그 영상을 올렸는데, 어, 혼자 이제 저 혼자니까 먼저 카메라 세팅해 놓고 그 다음에 굴삭기가 가고 또 옮겨서 뒤로 카메라 또 세팅하고 그 다음에 또 굴삭기 또 지나가고 그 무거운 통나무를 옮기면서 전복이 될 뻔한, 사실은 제가 큰일 날 뻔 봤거든요. 그게 원래 생각지도 못한, 어, 그런 그 영상을 담게 된 거예요. 구독자 수 이천 명을 넘기게 해주신 애청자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은퇴후를 생각하면서 정원을 가꾸고 있는 모습들, 반려견 우리 뜨리하고의 생활, 그리고 주변 해루질, 이런 것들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어, 좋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